이번엔 우리가 시조 세 개를 볼 건데요. 자, 우리 한번 내용을 봅시다. 백구야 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시조나 고전시가에서 갈매기라고 표현이 되죠. 갈매기, 야, 불렀죠. 부르는 거 우리가 돈호법. 돈호법은 영탄법. 근데 내가 갈매기를 불렀을 때 얘가 내 말을 들을 수 있을 거라 가정하죠. 말은 인간만 할 수 있는데 의인법. 그럼 얘는 나에게 있어서는 내 말을 들을 수 있는 구체적인 청자로 지금 설정이 된 거죠. 백구야 놀라지 마라. 너를, 그쵸 여러분? 인칭대명사로 표현한 것도 지금 의인법이죠. 너를 잡을 내가 아니로다. 성상, 임금님이라고 띠풀이 되어 있죠. 임금님이 날 버리시니, 아 여러분 화자의 지금 처지가 드러나 있죠. 화자는 지금 조정에서 버림받은 처지인가 봐요. 갈 곳이 없어 여기 자연이겠죠. 백구가 있는 곳이니까. 이제는 찾을 사람이 없으니 누굴? 나를, 그쵸? 나를 찾을 사람이 없으니 너를 쫓아서 놀고 싶다라고 해서 자연 속에서 내가 살겠다라는 어떤 다짐이 지금 드러나 있죠. 자, 두 번째 시조 볼까요? 백초를 다 심어도, 즉 백 가지의 풀을 다 심더라도 대나무는 안 심을 거래요, 여러분. 대나무는. 어, 왜 그럴까 봤더니 젖대도 울고 살대도 가고 그리는 거는 붓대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잘 봐야 돼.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이 젖대 있죠. 얘는 악기예요. 피리 같은 거. 살대는 우리 그 활에서 이렇게 쏠 때 그 대를 살대라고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붓대야. 근데 얘네가 왜 나왔나 봤더니 요걸 다 대나무로 만드는 것들이에요. 대나무로 만드는 것들을 지금 이렇게 나열함으로써, 자, 이 젖대, 즉 피리는요. 소리가 나는 걸 울다라고 표현한 거야. 우리가 피리 보면 휘리리 소리가 나잖아. 그거를 피리가 운다라고 표현한 거고, 이 살대는 여러분 그 활의 대라고 했잖아요. 근데 활에서 이렇게 화살을 쏘면 화살이 날아가잖아. 즉 날아간다라는 건 나를 떠나간다라고 본 거예요. 자, 그리고 그리는 거는 붓대다. 즉 무슨 말이냐면 붓, 붓으로 우리가 그림도 그리고 이러잖아. 근데 이 그리는 이가 그 그린다도 있지만 그리워한다 라고 지금 표현을 한 거예요. 언어 유희죠. 말장난이에요. 그쵸? 원래는 붓으로 그림을 그리는 건데 나는 님을 그리워한다. 이렇게. 즉 한마디로 보니까 이게 이거야. 대나무로 만든 물건들이 모두 다 나의 슬픔을 표현하고 유발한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대나무는 다시는 안 심겠다라는 거야. 이후에 울고 가고 그리는 대나무를 심을 줄이 있겠냐? 설의법이죠. 자, 여러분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화자의 어떤 이런 상황을 재치 있게 표현했죠. 그래서 이 작품은 언어 유희가 쓰여 있고요. 말장난이라는 거죠. 해학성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근데 화자가 이렇게 대나무 절대 안 심을 거야 라고 하는 걸 보니까 이 사람은 뭔가 그리워하는 어떤 존재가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내가 다시는 사랑 안 해 뭐 이런 느낌인 거잖아. 그쵸? 그런 시조구나. 자, 세 번째는 여러분 사설시조네요. 그쵸? 평민들이 썼을 걸로 추정되는 사설시조입니다. 되게 유명한 시예요, 이거는. 개를 열 마리 넘게나 기르되 요개같이 얄밉겠냐라는 거야. 아, 지금 화자는 여러분 개가 지금 얄밉대요. 그쵸? 이 개는 화자에게 있어서 지금 부정적 대상이야. 미운님 오면은 꼬리를 회회치며 치띠락 내리띠락 반겨서 내닫고, 즉 내가 싫어하는 님이 오면 개가 그 님을 반겨준다는 거야. 근데 내가 좋아하는 님이 오면은 이 개가 뒷발을 버둥버둥 무르락 나으랑 캉캉 짖어서 돌아가게 한대요. 자, 여러분 캉캉 이런 거 음성 상징어죠. 여기 이런 버둥버둥 이런 것도 음성 상징어죠. 자, 지금 보면요, 여러분 음성 상징어와 행동의 구체적 묘사, 막 뒷발을 버둥버둥거린다 이런 거 통해서 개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죠. 근데 이 과정에서 웃음이 유발되죠. 해학성이 유발되죠. 막 개가 뒷발을 버둥버둥거린다 이런 거. 쉰밥이, 즉 옛날엔 여러분 개 사료가 없으니까 우리 인간이 먹던 음식을 개 밥으로 줬잖아. 즉 내가 밥이 아무리 남아도 너를 먹일 줄 있겠냐? 설의법이죠. 안 먹여 이러는 거죠. 자, 여러분 너는 의인법이죠. 자, 무슨 말이냐? 이거야. 내가 좋아하는 님이 오면은 이놈의 개가 내 님을 다 내쫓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너 밥 안 줄 거야 라고 해서 화자가 원망하는 대상인 거죠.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봐. 나를 좋아하는 남자가 우리 집에 놀러 왔어. 걔가 막 좀 짖어. 그럼 집에 가요? 아니면 나를 좋아하니까 남아있어요? 그치. 사실상 걔는 핑계지. 고은님은 나한테 마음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야. 즉 화자가 지금 원망하고 싶은 대상은 사실은 님이 원망스러운 거죠. 근데 내가 좋아하는 남자를 내가 원망하고 나를 안 좋아하는 걸 인정하기가 싫으니까 표면적으로는 저놈의 개새끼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애가 갔어 라고 지금 개를 원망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런 장면에서도 지금 어떤 화자의 모습에서 해학성이 유발되기도 하겠죠. 사실상 진짜로 얘가 지금 원망해야 될 대상은 님인 것 같은데 그걸 인정하고 싶지 않으니까 개를 대신 원망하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의 시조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명하고요. 많이 나오니까 우리 친구들이 좀 알고 있으면 좋겠죠.